어디 있는 땅인데?
산 좋고 물 좋은데
얼마나 되는데?
2만 평.
뭐? 2만 평? 아이고, 웃기고 있네. 내가 이거 딴 데다 알아보면 다 알 수 있어.
아, 갖고 와서 알아봐. 2만 평에서 한 평도 안 빠지니까.
응?
사실 이 땅 당신한테 주려고 5년 전에 산 땅이야.
뭐?
애들한테 한 번도 이런 얘기 한 적이 없지만 지네들이 뭐라 하든 간에 난 이미 내 재산 분배 마음속으로 다 끝냈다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우리가 사는 이 집이 당신 몫이더라고.
아니, 여길 나 주려고 했단 말이야?
여길 당신 주려고 다 마음을 먹고 나니까 뭔가 아쉽더라고. 내가 제일 걱정인 거는 나 죽고 난 다음에 애들이 당신 과시하는 거야.
아니, 그런 사람이 왜 한 푼도 안 주려고 사람을 뒤집어. 그게 말이 돼?
이혼이니 뭐니 해서 헛소리만 안 했어도 집이랑 이거 다 당신 주려고 그랬어. 솔직히 말하면 나 지금도 임자한테 한 푼도 안 주고 싶어. 당신이 너무너무 얄밉고 너무너무 섭섭하다고.
나도 그건 마찬가지야. 지난 세월 생각하면은.
아, 됐고. 원래 당신 주려고 했던 거니까 이걸로 다 끝내자고.
이게 평당 얼마짜린데?
아, 계산을 쉽게 평당 10,000원만 잡아봐. 10,000원짜리 땅도 없지만은.
10,000원에 2만 평. 그러면은
아, 10,000원 곱하기 2만 해봐. 2억 아니야, 2억.
뭐라고? 2억? 어머나.
어디가?
어? 왜?
나머지 재산 포기각서 써야지.
이름 바꾸면 그때 가서 써줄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왜?
이름 바꾸고 딴소리 하면
아니, 내가 무슨 황종갑인 줄 아세요?
싫으면 간도.
아유, 좋아. 그러면 어떻게 써줘?
나 길복자는 황종갑이한테 땅 2만 평을 받는 대신 모든 재산을 포기한다.